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수기 32장부터 마지막 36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32장부터 읽겠습니다 루벤자손과 갓자손은 심이 많은 가축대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라 땅을 본즉 그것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갓자손과 루벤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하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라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보온 곧 여우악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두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파니아에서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그리하였었나니 그들이 애수골 골짜기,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맥긴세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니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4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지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 만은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갓자손과 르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르앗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종이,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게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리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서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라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라. 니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라. 니 가자손과 루벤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가짜손과 루벤자손과 요셉의 아들 문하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나라와 바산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땅을 그들에게 주매, 가짜손은 디본과 아다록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방과 야셀과 욕부아와 벤니므라와베달한베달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오리를 지었으며, 루벤자손은 헤스본과. 알르알레와 기라다임과 누보와 바알몬 무두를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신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나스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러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러앗을 무나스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무나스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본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 낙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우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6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 산을 떠나 숲곳에 진을 치고 숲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 수보다 비아의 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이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강 광야로 사흘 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열, 생물 열둘과 종류 칠십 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로스에 진을 치고 알로스를 떠나 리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리비딤을 떠나 신의 광야에 진을 치고 신의 광야를 떠나 기보롯 핫다이와에 진을 치고 기보롯 핫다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림마에 진을 치고 림마를 떠나 림몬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 베르스를 떠나 림나에 진을 치고 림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 헬라다에 진을 치고 그 헬라다를 떠나 세벨 산에 진을 치고 세벨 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마켈로스에 진을 치고 마켈로스를 떠나 다하에 진을 치고 다하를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미카에 진을 치고 미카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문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브네야간에 진을 치고, 브네야간을 떠나 호라깃간에 진을 치고, 호라깃갓을 떠나 요바다에 진을 치고, 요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 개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 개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고에돔딴변경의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4 0 년째 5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 산에 올라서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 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1 2 3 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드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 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분원에 진을 치고 분원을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하바림에 진을 치고 임을 떠나 디봇갓의 진을 치고, 디봇갓을 떠나 알몬디 블라다임의 진을 치고, 알몬디 블라다임을 떠나 느보압 아바림산의 진을 치고, 아바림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의 진을 쳤으니, 요단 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이 베녀시본에서부터 아벨시팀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드라엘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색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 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않으면, 너희가 남겨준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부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애동 곁에 접근한 신광현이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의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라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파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사라다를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부터 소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기에 이르러 스다즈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사레난에 이르니 너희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북쪽 경 동쪽 경계는 하사레난에서 그 스팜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팜에서 리블라로 내려와서 아인동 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에에 이르나니 너희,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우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문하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두 지파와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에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안미우세 아들 스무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술론의 아들 엘리다시요 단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문하세폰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모세 아들 한예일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아들 금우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나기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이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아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이우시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안미우세의 아들 브다엘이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라. 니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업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그 성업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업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업들의 들은 성벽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을 측량할지니이는 그들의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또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 뒤로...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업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업은 요단서 이쪽에 두고, 세 성업은 가나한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주, 거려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할 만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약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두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악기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붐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기도 없고 해아려한 것도 아닌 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귀를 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태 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라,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지 말 것이니라 너, 아니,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문하세의 손자 마기레 아들 길라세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의 솔로부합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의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재미 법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르되 요셉 자손 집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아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 시대 슬로브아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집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집파에서저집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각기 조상 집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집파중그 기업을 잃은 딸 이 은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의 종족이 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보아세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보아세딸 말라와 딛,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의 요셉이 요셉의 아들 문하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집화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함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